네, 안녕하세요. 6월 20일 신현식의 신고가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시장 먼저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코스닥 지수고요. 코스닥 지수는 오전에 10시 9분쯤에 891포인트 찍고 좀 밀려요. 네, 조금 밀립니다. 오늘 오후장에 좀 확인하셔야 될 거는 지금 강력한 지지라인대가 884포인트 정도 됩니다. 네, 4포인트. 여기를 지지가 되는지 확인을 좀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은 일단은요, 지금 좀 요게 선물이 지금 코스닥이 좀 빠지고 있는데, 이렇게 오늘은 주가가 빠지게 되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 있죠. 네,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은 이렇게 되면 네, 하락폭이 좀 상당히 커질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5장에는 아무튼 884포인트 네, 지지 여부 확인해 보세요. 코스닥이 2600이죠. 2600입니다. 삼성전자는 저는 일단은 매도 의견이에요. 네, 삼성전자 매도 의견입니다. 삼성전자 좀 매도 의견이고요. 수급적으로 봤을 적에도 삼성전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지금 현재 코스피 차트인데 21선에 지금 이제 지지 나오고 있죠. 네, 요건 지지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 보면 삼성전자는 21선 깨졌을 거예요. 볼게요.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21선 깨고 다시 양봉 흐름 나타났는데 이게 오늘 삼성전자가 음봉으로 좀 끝나주게 되면 네, 조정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자, 오늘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크게 안 빠지는 이유는, 자, 크게 안 빠지는 이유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인텔이 그 독일에다가 42조 투자한다. 이 이슈가 좀 있습니다. 45조 투자 독일에. 네. 인텔 폴란드 이스라엘에 이어서 독일의 42조 투자, 반도체 공장 두 곳 건설.
반도체 공장을 두 곳을 건설한다. 그죠? 재료는 나쁘진 않죠. 근데 이미 주가 자체는 좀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와서 네, 조금 제한적입니다. 상승이 좀 제한적이에요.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보면 최근에 이제 B2가 좀 많이 늘어나요. 증시가 상승하면서 예탁금도 상승하죠. 예탁금 좋아지면 어떻게? 증시에는 호재죠. 네, 증시에 호재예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업종들, 네, 이제 OLED, 민간이 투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다. 디스플레이 쪽으로. 네, 그래서 디스플레이 쪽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오늘은 일단은 뭐 제가 봤을 적에는 종가상에 2600포인트, 코스피는 2600포인트 지지 여부, 코스닥은 884포인트 예, 지지 여부, 요것만 좀 확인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관련주, 네, 오늘 신고가 주식 한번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양봉 매매는 이원 컴포텍이 잡혔는데 조금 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이원 컴포텍이 잡혔고, 네, 좀 하지 못했고요. 자, 지금 6월 20일 신고가 매매. 네, 요거 좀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신고가 주식은 제가 요거 가격 라인대를 좀 드리면 요 가격에서 한번 해보세요. 자, 코드번호 252990입니다. 샘CNS예요. 아이고야. 네, 이 회사는 이제 키옥시드와 웨스턴 디지털이 낸드플래시 다음 달에 별로 안 남았죠. 7월 달에 이제 합병하면 수혜주입니다. 수혜주. 네. 협력업체 1차 벤더 키옥시아의 1차 벤더가 CMCNS예요. 네. 그래서 요거 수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좀 보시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서 모아 가셔야 돼요. 여기서. 뭐 지금 가격 괜찮아요. 뭐 21선 여기 21선과 5,000원과 5,000원, 5,170원에서 5,000원 사이. 여기서 좀 모아가고, 그 다음에 합병이 나온다. 합병 뉴스가 나오면 요거는 한번 상승할 수 있다. 네, 합병 뉴스, 웨스턴 디지털, 키옥시아 합병한다. 네, 합병한다 뉴스 나오면 요거 그냥 팔아버려요. 요렇게 한번 장대봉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뉴스 나오면 장대봉 나올 때, 네, 팔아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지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신현식 파트너 낙폭과대 유튜브, 네, 여기 보시면 신현식 파트너 낙폭과대 유튜브 요거 이용 안내 있어요. 낙폭과대 TV 유튜브 이용 안내. 네, 여기 클릭하셔갖고 여기 구독 중 있죠? 구독 중. 네, 요거 사진 캡처해서, 네, 사진 캡처 하셔갖고 여기 보시면 와우넷 111@naver.com, 네, 이쪽으로 인증사진 보내주시면 유료 강의 PPT 자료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